바로 바로.
어, 좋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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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까고 틀릴 거야. 진동 들어와봐.
아유. 그냥 가야지, 그냥.
작전 아이가?
작전? 뭐, 뭐야, 이거?
야, 임마.
자, 경고, 손 요하는 거 없습니다, 선수한테.
이게 뭐 잡으러.
노타치.
바보 같은 거 맞았다 그래야지.
됐어.
있어 있어.
오.
오.
빠선인데 성이 없다 근데.
오야.
오야, 빠르다.
개뜨가 잘한다.
나이스!
진짜 많이 힘들겠다, 진짜 많이 힘들겠어.
자꾸 일 등의 기대를 지금 잔뜩 품고 있는.
아까 뭐 전승하기 같던데, 우리끼리.
꼴등하게 생겼구만. 드디어 어그러지고 있어. 어그러지고 있어.
참석률에서 점수 높지 않나?
높죠, 높죠.
꼴등인데.
이 한데 이제 공동 동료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좀 튀어나오고.
오케이 봐, 오케이.
아.
박김대장.
해줘야 돼.
동아, 동아, 동아. 잘한다.
누구야?
그렇지, 그렇지.
뭐 그렇게 힘든가? 복수 많은 것 같은데.
그래, 좋아. 네트는 우리 편.
와, 잘해버려. 찍어드릴까, 형님?
제가 그려드릴까요?
아니야.
제가 할 때는 저 반응이 좀 격하시네요.
부담스럽다.
오, 다들 수비
우와.
수비.
잘하네.
대회를.
그래서 많이
아웃.
야, 얘기를 해줘야지!
좋아, 좋아, 좋아. 볼 좋아. 태영이 형 좋아.
설레도 참 대회는 같아.
화이팅 해야 돼, 화이팅.
태영이 형 좋아.
너무 대회 언제가?
다음 주 일요일부터 매주 일요일.
매주 일요일?
삼, 삼 대가 연속으로 있다고.
좋은데. 어, 다음 우리하고 우리끼리잖아. 너 이거 이겨라. 이게 너 동료 오십, 오십 퍼센트 승결을 한다. 이거 시험 끝이다, 내가.
나 가지마 괜찮아.
다음 그런 수비 나오는 모양이지.
어서.
아, 근데 문제 있다. 여기 문제가 많다, 이게.
하나 났나?
어, 오케이, 뭐, 주문 나오면 다 되는 모양이네.
양진 여기
자.
화이팅 좋다, 화이팅 좋다.
이거 뒤에 누구, 이거? 어, 말본 밴드, 이거. 아, 그럼 퐁호치 어떻게 해, 이거?
나이스.
든든하지 않아?
아니, 퐁호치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
퐁호치 어떻게 해? 퐁호치는.
뭐 어떻게 인연 줘야지.
아까 그 진도가 그때 많이 당했대.
일 년씩인데요?
아, 일기.
아니, 일 년 정도 너무 달라.
아, 리모델링 하는데?
할지 안 할지 몰라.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근데 기대, 기대가 크지.
음. 허물러나 다 허물었구나. 하나면 더, 다 허물어야 될 건데.
아이고. 스카이밖에 없다.
저도 좀 오래 하긴 오래 했다, 퐁호치.
십칠 년 얘기하는.
음.
나이스.
나이스.
내가 십, 십 년 전부터 다녔거든.
맞구나. 맞구나. 나이스.
봤어, 봤어, 수비 봤어.
오. 되겠나?
누구?
되겠나, 되겠나?
쫓아와.
야, 잘 맞았는데.
참.
야, 누구 실수가, 이거는.
아, 그래.
오케이, 별, 별 쳤는데, 뭐.
아, 됐어, 됐어.
현지 화이팅. 아, 진짜 멋, 멋지게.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아유.
괜찮아, 그래.
자, 주고 받으면 돼.
승부가 들어서 저거 봐.
한 명만 가지.
그러니까 둘.
아니, 왜, 왜 따라가는지 모르겠다.
그래. 아, 딱 보니까 둘 다 미안한 거야.
야, 서로 얘기 좀 하고, 엄마. 그, 어? 서로, 서로 간에 그, 어?
키도 비슷하네, 그.
토스만 빼면은 같은 팀 아이가?
보기 좋다, 보기 좋다.
진동이랑.
선배, 선배 크나?
아닌가?
쩔걸요?
진동이, 진동이 대회 나갔다, 아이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응.
이게 이제 진웅이만.
응, 진영만 있어.
예, 예, 예.
어이야!
아, 그죠?
선배, 니가 좀 크나?
잘해야지, 아들. 근데 여기도 그렇게 보면은 이제 뒤에 뒤에 형이 나가고.
잘했어, 잘했어.
아, 수비가 그 그거야? 예, 여기 여기도
세트만 바뀌네.
홍기 들어오네.
어.
예.
어. 아유, 좋다.
어, 아이고야.
하면 돼. 그래, 그래.
하면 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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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음.
중앙이다, 중앙.
역전.
다 들어가네. 중앙이다, 중앙.
알았어, 알았어.
야, 이거 멋지다.
페인트, 페인트.
아.
살짝 무너지는 것 같다.
이럴 때 우리끼리 완전 이겨야 사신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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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잡아. 자, 이거 잡아야 돼.
우리가 큰 장애물 되겠네. 어.
나이스 뭐야.
오버.
노타치, 노타치.
어, 갑자기 와일로.
저거 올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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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칭찬해주면 안 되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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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넘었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어? 중앙이네.
아이고야.
어?
아우, 형.
아니, 아니.
인, 인.
시, 시, 시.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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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많이 나왔는데.
아니, 너무
모르겠다, 나.
인, 인, 인. 내가 안 그랬어.
딴, 음.
상백이 그랬지.
야, 우리 편이야.
좀 이따 리플레이 한번 해봐 해야겠네.
기분 띄워주려고 한 거야.
몰라, 내가 볼 때 나온 거야.
게임.